안녕하세요. 일본 현지에서 낚시 장비 리뷰를 해드리는 택돌입니다. 오늘은 갯바위 낚시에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격은 저렴하면서도 쓸만한 입문용 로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바로 2025년에 발매되는 이소시오 X라는 제품입니다. 다이와의 갯바위 낚시 입문기의 대명사로도 잘 알려진 제품이죠. 참고로 이소시오라는 시리즈는 일본에는 판매가 되지 않는 한국 전용 모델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까지 본 적도 없기 때문에 많은 기대를 했는데요. 올해 출시를 앞두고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제품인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소시오가 갯바위 낚시 입문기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실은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소시오의 3세대 모델인 이소시오 3가 있는데요. HVF 나노플러스 소재와 X45가 적용된 기본기가 탄탄한 제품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초리대와 2번대의 고정 가이드에 후지공업의 티탄 IM 가이드가 적용되어 우수한 사양을 자랑하죠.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릴 시트가 슬라이드 타입이라는 점입니다. 입문기지만 중급기에 필적하는 사양으로 무장했다는 느낌이 드네요. 두 번째는 이소시오 AF라는 모델로 AF는 area fishing, 즉 바다 관리 낚시터나 유료 양어장에서의 낚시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HVF 카본과 X45의 적용으로 기본기는 탄탄하고요. 조릿대와 2번대의 고정 가이드에는 카본 IM 가이드가 적용되었고 다이와 오리지널 스크류 시트까지 적용되어 최신 트렌드를 자랑하죠. 하지만 이름 그대로 양식장을 메인 필드로 개발된 만큼 한정된 호수의 라인업밖에 없습니다. 1.5호, 1.7호, 그리고 2호의 세 가지 호수가 5.3m 한 가지 길이뿐이라서 총 3가지 아이템밖에 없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이소시오 X라는 제품은 시리즈 중에서 가장 입문기를 의미합니다. 다이와 제품에는 입문기의 경우 제품명 뒤에 X를 붙이는 케이스가 많죠. 예를 들어 타코이카 X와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말은 원래 이소시오라는 제품은 입문기의 등급이었는데요. 거기서 가격을 더 낮추어 진짜 입문자들을 위한 사양으로 만들었다.
입문기 of 입문기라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이소시오 3와 비교하셔도 약 70%의 가격으로 판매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는 사양을 떨어뜨릴 수밖에 없어요. 이소시오 X의 경우에는 입문자분들이 큰 차이를 느끼기 힘든 부분에서 사양을 낮춤으로써 절묘하게 공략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부분이 다른 건지 실물을 보면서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소시오 시리즈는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이소시오 3, 이소시오 AF, 그리고 이소시오 X의 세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이소시오 AF와 이소시오 X는 이소시오 3의 후속 모델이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시리즈의 파생 모델이기 때문에 현재 동시에 판매가 되고 있죠. 이소시오 3의 후속 모델이 아니라는 점, 먼저 이 부분 오해가 없으셨으면 하네요. 자, 그럼 제품의 실물을 볼 건데요. 오늘 보여드릴 아이템은 이소시오 X의 1호 5m 모델과 1.5호 5m 모델입니다. 이번에 한국 다이와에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두 대나 보내주셨습니다. 저번에 다이와의 레가리스 제품을 리뷰할 때는 한국 다이와에서 타사의 제품과 함께 비교해보라고 시마노의 제품을 같이 보내주셨거든요. 이번에는 다른 호수로 두 대씩이나. 이야, 한국 다이와 역시 통이 큽니다. 이러면 리뷰할 맛이 나죠. 먼저 구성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소시오 X 전용 로드 커버가 들어있습니다. 이소시오 X라고 프린팅이 되어 있죠. 솔직히 싼 티가 나긴 하지만 이 가격대에 전용 로드 커버가 들어있다는 게 의외입니다. 릴을 체결한 채로 수납을 할 수 없는 타입으로 필드에서 사용하기보다는 보관 시 사용할 때 편리해 보입니다. 그리고 취급 설명서와 한국 다이와 정품의 보증카드입니다. 취급 설명서는 일본어로 되어 있는데요. 낚싯대로 고압전선을 건드리지 마라 같은 당연한 소리만 적혀 있고요. 보증카드가 있으면 구매일로부터 1년 이내 1회 한 절에 한해서 무상교환이 가능하죠. 제품의 외관은 블랙이 베이스에 레드로 포인트를 준 컬러링입니다. 얼핏 봤을 때는 이소시오 AF와 비슷한 느낌이 나는데 조금 다르긴 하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부분에 있는 태그입니다. 바로 후지공업의 가이드를 사용했다라는 증표죠.
가이드 커버 역시 후지공업의 QTC 커버를 적용시켰습니다. 가이드는 조릿대와 2번의 고정 가이드가 후지공업의 카본 IM 가이드가 사용되어집니다. 그 외에는 후지공업의 스텐 GMTM 가이드죠. 입문기의 경우 가이드는 국적 불명의 제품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이소시오 X는 모든 가이드를 믿을 수 있는 후지공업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조릿대부터 가이드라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건 좋은데요. 다이와 제품의 경우 저가형 모델에는 가이드라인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참고로 정가가 더 비싼 임프레사의 경우 가이드라인이 없으니까요. 한국 시장에서는 가이드라인은 당연한 옵션이다 보니 적용을 시킨 것 같습니다. 이소시오 X는 한국 전용 제품인 만큼 처음부터 이렇게 개발을 한 것 같아요. 여기서 이소시오 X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강도가 강한 solid 조릿대인 메가톱이 적용되었습니다. 입문자의 경우 낚시가 서투르다 보니까 이 조릿대의 파손 빈도가 높아요. 다이와의 메가톱은 기존의 solid보다 더 강도가 향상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낭창거리지만 쉽게 부러지지 않으므로 초보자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메가톱은 이소시오 3와 이소시오 AF에는 적용되어 있지 않고요. 유일하게 이소시오 X에만 적용된 기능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카본 밀도를 높인 HVF 카본 섬유를 사용했습니다. 불필요한 레진의 양을 줄였기 때문에 로드는 더 가벼워졌고요. 그로 인해서 조작성은 향상되죠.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 낚시를 하더라도 쉽게 피로해지지 않습니다. HVF 카본은 또 다른 입문기인 하토오에서도 사용되는 카본 소재입니다. 입문기이긴 하지만 카본 소재는 아무거나 사용하지 않았어요. 조릿대를 만질 땐 몰랐는데 지금 2번대를 빼보니까 색상이 블랙이 아닙니다. 아주 조금이긴 하지만 푸른색을 띠고 있어요. 제품명이 이소시오니까 갯바위를 흐르는 조류의 색상을 나타내고자 한 것 같아요. 조릿대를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 이걸 의식해서 보니까 조릿대 역시 푸른빛입니다. 3번도 같은 색상이고 4번까지 똑같은 색깔이네요. 버트만 블랙이고 나머지는 모두 푸른빛이 돌죠. 보통 저렴한 입문기라면 버트의 색상 따위는 신경도 안 쓸 텐데요. 이소시오 X는 이 작은 부분까지도 신경을 쓴 모습이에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줄붙음 방지 기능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소시오 X뿐만 아니라 이소시오의 모든 시리즈에서 적용을 하지 않아요. 가격이 더 비싼 임프레사나 하토에서도 적용 안 되는 기능이니 어쩔 수 없죠. 그리고 버트대는 특별한 점은 보이지 않고요. 버트의 디자인도 상당히 심플합니다. 이소시오, 이소시오 X 이렇게 두 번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제조국은 베트남입니다. 릴 시트는 이소시오 AF와 마찬가지로 다이와 오리지널 릴 시트가 채용되었습니다. 러버 코팅 같은 건 없는 심플한 디자인이죠. 릴 시트의 너트는 후지공업의 파츠를 사용했네요. 아주 스무스하게 작동하죠. 릴을 체결해서 그립감을 한번 보겠습니다. 홀딩감이 불편한 그런 느낌은 없어요. 이 부분은 필드에서 사용을 해보면 조금 더 자세한 느낌을 알 수 있겠죠. 그립 엔드는 심플한 스트레이트 타입이고요. 끝부분에 신촉감 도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클리어 도장이 되었고요. 이 부분이 무광 처리된 도장 부분이라 만지면 바로 알 수 있죠. 입문기라는 특성상 과한 부분 없이 진짜 필요한 부분만 딱 집어넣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소시오 시리즈의 라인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소시오 3는 0.85부터 2호까지 다양한 호수가 있지만 2호만 5m였고 나머지는 모두 5.3m였죠. 이소시오 AF는 1.5호, 1.75호, 2호의 한정적인 호수에 모두 5.3m 길이입니다. 하지만 이소시오 X는 입문자, 초보자가 사용하기 쉽도록 5m 라인업을 늘렸다는 특징이 있죠. 총 7가지 아이템 중에 무려 5가지 아이템이 5m 모델입니다. 호수는 1호부터 2호까지의 5가지로 모든 호수에 5m 길이가 설정되어 있죠. 5.3m 길이는 1호와 1.5호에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통 갯바위 낚싯대의 경우 5.3m가 기준이고 많이 사용하는 호수의 경우 추가로 5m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소시오 X의 경우 완전히 반대죠. 한국 필드에서 인기인 5m 길이를 대폭 투입했다는 점이 한국 전용 제품스럽습니다. 이름만 한국 전용이 아니라 실제로 한국 필드에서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개발을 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자신있게 입문자분들에게 권해드린다고 하네요. 그럼 이소시오 X의 제원도 함께 알아볼게요. 자중은 가장 가벼운 1호 5m가 189g입니다. 자, 그럼 1호 실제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측정 결과는 186g으로 오차는 1.5% 수준입니다. 오늘은 로드가 두 대죠. 그럼 1.5호 5m 모델도 재보겠습니다. 제원상 무게는 198g인데 실측치는 195g으로 역시 1.5% 오차입니다. 단순히 제원보다 가볍다고 좋다는 게 아니라 얼마만큼 오차를 가지는지 그걸 보는 거죠. 제원보다 너무 가벼워도 그건 역시 문제가 되니까요. 지금까지 리뷰를 하면서 실측한 데이터를 보면 다이와 제품의 경우 타사보다 제원과 실측치가 근접하고요. 오차 범위도 상당히 좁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저렴한 제품일지라도 믿을 수 있는 제조사의 제품을 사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자중은 1.5호 5m 모델 이하라면 200g 아래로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1.5호 5.3m 이상부터는 210g을 넘어가기 때문에 조금 무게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입문자나 초보자분들은 긴 로드를 장시간 사용하는 낚시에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가능한 가볍고 조작하기 좋은 5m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제품들과 자중을 비교해 봤을 때 전체적으로 이소시오 3와 비슷한 자중입니다. 상위 모델인 메가디스나 하토와 비교를 해봐도 2호를 제외한다면 10g 이상의 큰 차이는 나지 않죠. 입문기는 당연히 무거울 것이라는 선입견이 깨지는 순간이네요. 선경, 원경, 주부하와 적정 목줄 등의 제원은 특별한 점이 없습니다. 정가는 18,000원에서 20,000원 사이지만 실제 판매가는 더 저렴하겠죠. 실제로 1호의 경우 16만원 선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다이와의 갯바위 낚시 입문기인 이소시오 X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먼저 한국 전용 제품이라는 점에서 놀랬고요. 입문기지만 상위 모델에 비해서 제원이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는 점에 또 한 번 놀랬네요. 지금까지 제가 생각하고 있던 입문기와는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소시오 X를 다른 이소시오 시리즈와 비교해서 그 차이점을 정리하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본 소재는 이소시오 AF와 같은 HVF 카본을 사용해 가볍습니다. 뒤틀림 방지 기능인 X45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시리즈 중 유일하게 메가톱이 적용되어 조릿대의 파손을 방지할 수 있죠.
오히려 입문자분들에겐 이 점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가이드는 이소시오 AF와 같은 후지공업의 카본 IM 가이드가 적용되었고 나머지 가이드도 모두 후지공업의 제품이죠. 하지만 고급 소재인 티탄이 아니라 스텐을 사용했기 때문에 출조 후에는 가능한 빨리 세척을 하시는 게 부식 방지에 도움이 되겠죠. 릴 시트 역시 이소시오 AF와 같은 다이와 오리지널 릴 시트가 적용되어 홀딩감이 우수합니다. 입문기 치고는 조금 과할 정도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가격은 이소시오 시리즈 중 가장 저렴하다는 게 바로 핵심이죠. 이번에 한국 다이와에서 아주 칼을 갈고 만든 것 같아요. 점점 줄어드는 갯바위 낚시 인구를 회복시키기 위한 기폭제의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후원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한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